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KoreanaJoo입니다. 오늘은 오월 일일이고요. 여기서는 오월 일일이 예, lavoratori를 위한 축제의 날인데요. 근로자 축제 뭐 이런 거겠죠? 네, 아침에 일어나서 한 바퀴 뛰고 그리고 하루를 생활을 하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은 오늘 제가 하루 근로자 날 어떻게 지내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항상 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로 고맙습니다. 날씨는 별로 좋지가 않아요. 어떻게 <laughs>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제가 제 삶을 어떻게 열심히 사느냐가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 근로자의 날 어떻게 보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의 아침입니다. 아침입니다. 카테리나는 먹었어? 아침?
Ho mangiato un biscotto che ha preparato nonna e poi una merendina che si chiama Oro Ciò.
응. 응. 음, 그랬어? 응. 아침 먹겠습니다.
제 남편이 다 같이 가족이랑 함께 바베큐 해서 한번 먹자고 여러 가지를 지금 시장에서 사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어, 이거는 costoletta, 이거는 salsiccia, 그리고 wurstel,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로만 <laughs> 좀 선택을 했어요.
이거는 좀 이태리식으로 양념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거는 올리브 오일이랑 간단하게 후추랑 로즈마리노, 살비아만 간단하게 넣습니다. 이태리에서는 굉장히 음식을 간단하게, 어, 양념을 해서 먹습니다.
이거는 한국식으로 좀 했고요. 간장이랑 물이랑 그다음에 양파, 뭐 마늘, 그다음에 고춧가루도 조금 넣고요. 꿀도 넣었어요. 이렇게 한 거고, 이거는 이태리식으로 사, 소금하고 후추랑 그냥 로즈마리노랑 살비아만 간단하게 넣고요. 올리오, 올리브디 올리오도 조금 넣고요. 그다음에 유스텔이랑 살시차. 오늘은 오월 일일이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그릴을 해서 바깥에서 먹어요. 그래서 오늘 한국식, 이태리식으로 좀 이걸 준비를, 코스톨레타를 준비를 했는데 어떤 것을 더 좋아할지 한번 같이 가서 봐요. 시어머니가 올리오랑 소금이랑 페페를 이렇게 해놓으신 다음에 지금 양이 좀 많아졌습니다. 다 같이 먹기로 해가지고 시어머니도 가지고 있는 거 꺼내가지고 양이 좀 많아졌어요. 다 같이 저녁 점심 먹기로 했기 때문에 네, 고기를 꺼내셨는데 이게 비스테카인데 비스테카에서 뼈 부분을 빼고 팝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보통 그릴할 때는 남편이 많이 와서 도와줍니다. 다행히 <laughs> 너무너무 뜨겁거든요. 다행히 와서 도와줘가지고 어, 여자들 좀 편하게 해줍니다. <laughs>
음, 왜? 배고파?
아이들은 배가 고프다고 벌써 앉아서 지금 음식을 먹기 시작을 했고요. <laughs> 그래도 저희도 이제는 다 같이 앉아서 같이 점심을 먹습니다.
Stato Ale tanto piace tutto com'è.
Ah, però è buono.
Veramente
Di carne, sì.
카테 꿈에.
Mm.
한국식으로 요리한 코톨레타도 너무너무 맛있다고 우리 가족들이 너무나 맛있게 잘 먹어줬습니다. 어, 근데 정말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이게 남은 거예요. 정말 <laughs> 조금밖에 안 남았죠. 이 데세르트도 저희 시어머니가 해주신 것인데요. 어, crostata con ricotta e cioccolato. 그러니까는 어, 리코타라는 치즈랑 초콜릿, goccia di cioccolato가 들어가 있는 것인데 정말로 맛있었어요. 지금 점심 맛있게 먹고 한 바퀴 지금, 어, 돌고 그리고 집에 들어왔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나 안 좋아요. 곧 비 올 것 같은 날씨입니다. 결국 비가 오네요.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는 집에서 아이들은 이제는 숙제 있으니까 숙제를 하고요. 저는 좀 시간이 돼서 이제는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요즘에 저도 부동산 공부를 하고 있어서 약간 시간이 없는 편이라서 이 시간대에 공부를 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오늘 근로자의 날이 마무러져 갑니다. 솔직히 말해서 근로자의 날은 노동자들을 위한 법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중요한 날인데요. 이태리 노동자들이 어, 요즘에 상업적으로 저녁 열 시 이후에는 문을 못 열게 하기 때문에 다시 상업을 할 수 있게끔 해달라고 지금 데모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외국에서 사시는 한국 분들, 그리고 우리 한국에 계시는 우리 한국 분들 모두 다, 어, 열심히, 어, 생활하시고요. 하루하루 평범하게 사는 거, 열심히 사는 거 이 자체가 지금 현재 우리가 해야 할 일 같습니다. 어, 분명히 좋은, 조금 더 나은 세상 올 거라고 저는 확실히 믿고요. 우리 건강하면 되니까, 어, 열심히 생활하면서 몸 건강하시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oreanaJoo였습니다. Ciao ciao, grazie, ciao.